자, 형님들 하이루. 오늘부터 그 쿠폰 사용할 수 있네요. 티제이 쿠폰인가요? 그 요번에 이제 오늘 업데이트가 너무 늦어서 제가 이제 다음 날인 십팔 일 날 돼서 이제 접속을 하게 됐는데, 사실은 이제 본업을 하면서 빨리 좀 까고 싶어서 몸이 좀 근질근질했거든요. 네, 드디어 이제 원소랑 요거 다 모아서 했습니다. 준비 완료가 됐고, 아, 던전이고 오천 마리 은근히 암 걸리는데요. 자, 일단은 제가 이제 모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세 개 다 모았어요. 세 개 다 모았고, 이제 본캐는 사실 무기는 어제 없어가지고 본캐 신탈, 이제 신원소, 신연? 그렇죠. 무기는 전설이고요. 아, 부캐에서는 이제 신탈 도전인데, 그래서 이제 신화는 세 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전설 살짝 재물 주고 시작하고, 일단 제가 꼭 나왔으면 좋겠는 거는 본캐 한 개, 부캐 이제 아직 신탈이 없는데 그거 나왔으면 좋겠네요. 오케이, 한번 달려봅시다. 일단은 탈 것 원소 중에서 일단 요거 한번 하고 갈게요. 얘가 지금 전, 아, 아, 전설 확정이구나. 아닌데. 바로 신화 요거 한번 달려볼게요. 확정 같은 거는 제가 지금 세 번 실패를 했었는데 달려볼게요. 제발 나와라. 어? 갑니다. 후... 또 언제 나오려나? 갑시다. 일단은 뭐 현재 저는 이제 신탈이 두 개 정도 보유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중복 뜨면은 특수 초월로 그냥 신렙 만들고 중복 아닌 게 나오기를. 딴딴 갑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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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일단 지금 새벽 네 시 반이라서 아무도 안 가거든요. 이럴 때 탁 나와줘야 되는데. 나와라 나와라. 응? 빨간불 제발. 나이스. 일단은 이제 다음에 한번 하면 이제 무조건 확정이고요. 탈 거 두 개 모았네. 다음에 신화 도전해봐야겠다. 그쵸? 근데 뭐 지금 신탈은 그렇게 급한 게 아니에요. 어휴, 아우, 아까워. 자, 일단은 요거 놔두고요. 그 다음에 무기 외형, 요거는 그냥 눌러볼게요. 눌러놓고 그 다음에 얘도 떠야 되는데, 아 뭐야, 이거 확정이잖아. 아, 노잼. 그냥 바로 받을게요.
제가 지금 신년이 한 개도 없었는데 요번에 이제 처음으로 받게 되네요. 이펙트는 안 보죠. 어떻게 뜨는지. 하하. 했다가 아, 나 멋있네. 처음 봤어요. 번개 좋아. 한번 껴볼까요, 그래도? 연금술에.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와, 제가 지금 이거 연금술 자기 별로 안 돼 있긴 한데 번개, 번개. 어, 뭐야, 이거 그냥 얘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죠, 왜? 어, 뭐야 이거. 아, 일단 요거는 제가 좀 이따 할게요. 오케이, 하여튼 첫 신년이네요, 첫 신년. <laughs> 그리고 이제 부캐로 올게요. 자, 형님들 부캐로 왔습니다. 일단 부캐는 신탈이 이렇게 있는데 신탈 한 번 실패했고요. 그 다음에 무기는 좀 빡세서 요거 먼저 하고 갑시다. 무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갑시다. 그래서 전설 뜨면 좋고요. 근데 전설은 좀 잘 뜨게 해주지. 영 너무 노맛인데 이거? 나이스. 뭡니까? 좋아요. 아, 돌려야 되는데? 돌려야겠네. 하하. 와, 이거 완전 진짜 부캐는 헬인데요. 그냥 받을까? 자, 일단은 부캐도 신탈 갑니다. 고! 아, 방금 전설이 저 떠, 떠가지고 확률도 줄어든 거 아닌가요? 가죠, 일단. 갑시다. 요건 좀 떠라. 제가 얻고 싶은 거 백사자 아니면 타이거. 고! 제발. 부캐도 멋있게 한번 키워보고 싶거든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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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으. 제발, 빨간색. 이런. 오케이. 망했네요. 역시 그렇습니다. 일단 뭐 다음을 또 기약해야죠. 요거는 그냥 받아버릴까? 받아야겠다. 다이아 아깝거든요. 그렇죠? 하여튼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끝!